안녕하세요. 리모트 솔루션입니다. 오늘은 LGU+ 셋탑박스 리모컨으로 삼성 TV 설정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삼성 TV는 기본적으로 iSet으로 설정됩니다. iSet이란 셋탑박스와 TV를 HDMI로 연결하면 자동적으로 리모컨이 설정되는 방법입니다. 기본적으로 iSet으로 설정되지만 설정이 되지 않을 때 수동으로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채널 버튼으로 설정하는 방법입니다. TV는 꼭 켜주세요. 리모컨은 TV 쪽으로 향해주세요. 그 다음은 리모컨 위쪽에 있는 TV 전원 버튼과 중앙에 있는 확인 버튼을 동시에 3초간 꾹 눌러주세요. 그러면 리모컨 위쪽에 초록색 불이 들어옵니다. 채널 버튼의 올림 또는 내림 버튼의 하나만 선택 후 TV 화면을 보면서 천천히 누르다 보면 TV 화면이 꺼지게 됩니다. 화면이 꺼지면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. 최종적으로 TV 전원 버튼을 눌러 TV 화면이 정상적으로 동작하는지 확인하면 설정이 완료되었습니다. 두 번째, 설정 번호로 설정하는 방법입니다. TV는 꼭 켜두시고 리모컨은 TV 쪽으로 향해주세요. 그 다음은 리모컨 위쪽에 있는 TV 전원 버튼과 중앙에 있는 확인 버튼을 동시에 3초간 꾹 눌러주세요. 그러면 리모컨 위쪽에 초록색 불이 들어옵니다. 그 다음에 숫자키 226번을 차례로 누른 후 화면이 꺼지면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. 최종적으로 TV 전원 버튼을 눌러 TV 화면이 정상적으로 동작하는지 확인하면 설정이 완료되었습니다.